자, 한번 봅시다. 우리가 뭘 로그라고 하죠? 개요가 뭐였어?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서 2의 세제곱은 8이라고 쓸 건데 내가 2는 이제 앞에서 지수 배웠듯이 뭐 8의 3분의 1이라고 쓰던가 또는 세제곱근 루트 8이야 뭐 이렇게 썼었어. 맞아? 근데 뭐 여기까지 오케이. 8은 뭐 그대로 2의 세제곱이야 썼었어. 3은 어떻게 쓸 거야? 나 이거 로그 2의 8이라고 부르기도 하다라고 했어. 그래서 엄청 많은 내가 성질들을 너한테 뽑아줬어. 한 8개 정도 있어요. 근데 실은 그거 8개 호호고 별로 없어. 첫 번째, 내가 너희한테 장난으로 계속 말하지만 로그의 더하기 빼기 뭐 이런 거 나중에 보고, 뭐 로그 A의 B 이놈 하나 자체를 보고 싶은데, 내가 A랑 B에 만약 뭐 얘가 거듭제곱근 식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뭐라 했어? 얘네가 밖으로 나갈 수 있다 했죠. 그럼 얘는 네모분의 세모가 되고 로그 알파의 베타가 될 거야. 맞아? 아, 너 그 문제 풀어. 예를 들어줄게. 어, 예를 들어줄게. 로그 8에 어, 로그 8에 25라고 해봅시다. 얘는요, 우리가 로그 2의 세제곱이고 얘는 5의 제곱인 걸 알아. 맞아? 이 숫자들이 그대로 밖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3분의 2의 로그 2의 5야 라는 성질이 있었어요. 오케이? 맞나요? 응. 근데 실은 여기 아래만 있으면 뭐 3분의 1일 거고 위에만 있으면 그냥 2겠죠. 그게 성질이 3개야. 이렇게. 개꿀이지. 응. 그리고 내가 여기서 너한테 추가로 두 가지를 더 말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밑 변환 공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뭐였어? 로그 A의 B라는 아이는 내가 로그 B의 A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실은 내가 아무 숫자 갖고 와도 이거는 바꿀 수 있어 라고 말을 했어요. 제일 중요하다 했어. 제일 많이 물어보고 제일 많이 쓰고. 너 뭐 있어? 내가 이것도 말했어요. A에 로그 B의 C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얘네 숫자 위치를 바꿀 수 있다 했어. 이렇게. 아이, 했어요.
여기 말고 요놈과 요놈을 바꿀 수 있어요. 실은 뭐 다른 이거 다 증명할 수 있는데 그 뭐라 해야지? 제가 지금 굳이 너 지금 이거 하는 거에서 굳이 증명까지 다 쓸 이유는 없다? 뭐 이 정도? 오케이? 실은 증명하면 더 머리 아파요. 그냥 외우시는 게 나아. 그리고 이제 로그 자체들은 이런 성질들이 있고요. 로그끼리 내가 더하고 빼고 뭐 곱하고 나누고 싶어. 결론부터 말하면 곱하기 나누기는 안 됩니다. 근데 가끔 곱하기 나오는 상황은 실은 너한테 밑 변환 공식을 써봐 라는 뜻. 돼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3에다가 로그 3에 5를 더하고 싶어. 더할 수 있어요? 못 더해요. 내가 애초에 더하고 싶으면 우리 한번 잘 생각해봐. 2의 세제곱에다가 3의 제곱 이러면 둘이 이거 더해져? 우린 이거 지수 아니야? 이 로그들? 지수를 더하면 뭐가 똑같아야 돼? 밑이 똑같아야 돼. 다르면 안 돼요. 못 더해요. 오케이? 그럼 내가 같으면 뭐겠어? 더할 수 있겠죠? 같으면 계산이 되는데 얘 안에 있는 아이들은 결과값들이잖아. 이거 지수 더할 때 결과값들은 뭐 돼? 곱하죠. 그래서 내가 더하기는 실은 여기서 곱하기로 이렇게 막 바뀔 수가 있어 라고 말한 거야. 오케이? 똑같이 말하면 나누기는 뭐가 되겠어? 그치? 여기가 만약 빼기면 나누기가 되겠다는 뜻이죠. 오케이? 음. 잠깐만요. 아, 잘못 본 거야? 아, 씨. 잘못 본 거라고? 그 충격적인 장면을? 그래요? 오케이. 그럼 계속 합시다. 이거 근데 실은 반대로도 너가 생각할 수 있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15는요. 3 곱하기 5네? 로그 3 더하기 로그 5구나. 이 정도 볼 수 있으면 좋아요. 이것까지. 거꾸로까지. 이거 하면 이렇게 된다며. 이걸 보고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으면 좋다. 응. 1? 되죠. 근데 오늘 내가 추가적으로 얘기할 거였는데 이런 내가 기초 계산들 말고 로그의 성질을 좀 알아보려고 했어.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나오는 일단 로그는요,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얘 되게 까다로운 애예요. 내가 로그 A의 B라고 쓸 건데, 첫 번째, 우리 B는 뭘 의미했어? 내가 A의 이 제곱을 B라고 썼죠. 첫 번째, B가 0보다 작을 수 있어요? 0일 수는 있어? 없어요. 너 어떤 거 숫자 거듭제곱 해가지고 0 나올 수 있어요? 말도 안 되지. 그럼 이 B는 뭐가 돼야 돼? 한번 생각해볼까? 제곱수? 헷갈려? 그럼 넘어가 볼게, 그럼. 일단 넘어가 볼게. A부터 봅시다. A가요. 내가 만약 A에다가 1을 넣어볼게. 1 넣으면 어때? 여기가 어떤 거 들어와도 몇이야? 의미 있어요? 없죠. 그래서 A는 1을 안 따질 겁니다. 의미가 없거든. 안 돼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서 안 따질 거예요. 정의를 안 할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결과부터 말하면 B는 0보다 커야 돼요. 음. 왜요? 오케이? 이런 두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생각보다 많이 안 따지거든요, 애들이. 왜냐면 1이어도 뭐 존재는 하잖아. 근데 내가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로그 1에 x라고 했을 때 x에다 무슨 값을 넣어도 뭐야? 너 1을, 아, 예를 들어서 로그 여기다 1을 넣고 1의 어떤 제곱이 7이야 이런 게 존재해요? 말도 안 되지 않아? 없어서 그래. 이런 게 표현이 애초에 존재하지 않잖아. 내가 A랑 B에다가 막 숫자를 넣고 싶은데 제약을 걸고 편하게 넣고 싶어요. 근데 1을 넣으면 제약이 너무 생겨버린다고. 그래서 내가 1일 때는 딱히 따질 이유도 없으니까 지금 보면 어, 뭐 얘가 뭘 넣든 그냥 1이에요. 맞아요? 네가 아무 숫자 넣어도 얘는 1이야. 그건 절대적인 아이잖아. 아니야? 어, 응.
응, 응. 로그 2의 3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표현이 안 되니까. 그래서 만든 거잖아요. 표현을 쓰려고. 근데 약간 얘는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너가 말한 거는요. 2를 얼마나 하면 3이 나올까? 말이 되죠, 얘는. 왜냐면 내가 2에다가 1을 넣었어. 2지. 여기다가 2를 넣었어. 몇이야? 그럼 1과 2 사이에 어떤 숫자를 넣으면 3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어떤 수가 존재는 하겠죠. 그걸 찾기 위해 했는데 우리가 아는 걸로 표현이 안 되니까 제로 표현을 한 거예요. 1은 근데 야 봐봐. 1을 너 여기다 어떤 숫자를 너 그냥 1 아니야? 안 돼. 그러니까 아까 거랑 상황이 다르잖아. 얘는 뭔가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고, 얘는 아니 말도 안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고. 오케이? 그럼 너가 중요한 게 뭐야? A는 1이 절대 안 되고 B는 뭐야? 0보다 커야 돼 라는 거야. 음수 안 따질 거예요. 그죠? 이게 기본 성질이야. 그러니까 기본 조건이야. 약간 내가 유리함수 다룰 때, 분모는 0이 돼서 안 돼. 이 얘기하잖아. 그런 느낌이야. 당연히 저거에 대해서 나중에 뭘 다루겠어? 함수를 다룰 거야. 그럼 결론부터 말하면 지수랑 로그는 역함수 관계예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신기하죠? 아, 막 짜릿하다니까, 이거 하다 보면. 뒤에 왜 웃냐? 듣기만 해도 짜릿하다. 한번 보자잉. 로그 8에 로그 3에 81을 물어봤어. 로그 3에 81은 뭐지? 야, 이걸 틀렸어? 나 진짜 마음이 아프다.
로그 3을
몇이야?
다 하면은
응. 맞아요. 아, 봐봐요. 로그 8에 4까지 나오지. 내가 이거 뭐라 했어? 얘네들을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얘 숫자들이 튀어나올 수 있다 했어. 그러면 3분의 2라고 튀어나오겠지. 3분의 2 정확히 말하면 로그 2의 2지. 근데 얘는 몇이야? 2를 몇 제곱해야 2 나와? 근데 얘는 1이어서 내가 무시할 수 있는 애. 그지? 느낌 와요? 어. 봐봐, 재밌어 하잖아, 지금. 나는 근데 너한테 감동했어. 스스로 영상을 찍어달라고 한다.
그래서 드디어 공부를 안 하면 생겼어. 아니야? 로그 3의 x가 3분의 2고 로그 3의 y가 뭐야, 8이야 3이야? 세제곱근 루트 3이래. 그때 y의 x제곱을 구해라 라고 했어. 그럼 x랑 y를 표현을 해야겠네요. 이거 정의상 뭐야? X는? 3의 3분의 2 아니야? 정의상? 얘를 이만큼 제곱하면 x가 나와 라는 뜻이잖아. 아니냐? 어. 당연히 헷갈리니까 네가 연습하라고 내가 숙제 준 거죠. 오늘 그거 좀 더 뽑을 거니까 연습하시고 가. 그리고 얘는 뭐야? 이거죠. 아니야? Y의 x제곱 3의 루트 3, 잠깐만. 아, 계산 개더럽네. 세제곱근 루트 3 곱하기 x죠. 이거 세제곱근이다. 그죠? X는 근데 뭐였는데? 3의 3분의 2죠. 얘는 뭐야? 3의 3분의 1이죠. 둘이 더하면 뭐야? 3의 3분의 1 더하기 3분의 2죠. 이거 1이죠. 이렇게 볼 수 있다고. 기초 계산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뭐 이거 기초적인 것만 좀 알고 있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지. 편하게 편하게. 배고파. 아, 이거 녹음하고 있는데, 배고파 이런 거 들리면 안 되는데. 야, 근데 오늘 이거 녹음 잘 안 되면 말해라. 오늘 수업하다가 중간에 이게 뚝 빠졌거든? 그래가지고 말이 좀 안 들릴 수도 있어. 나 몰라. 넘어가도 돼? 오케이. 다음 문제 봐봅시다.
예. 예. 세제곱근 루트 3. 야, 이거 내가 더하기랑 빼기는 뭐라 했어? 합쳐지죠? 맞아요? 한번 써보자잉? 그러면. 일단은, 근데 이거 계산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요 앞에 2 이런 거 숫자 있지? 넣어줘야 돼. 아니, 여기 안에 넣어줘야 된다고. 야, 로그 뭐 3에 4면 2 로그 2라며. 이렇게 안으로 넣을 수 있잖아. 반대로도. 반대로도 당연히 돼야 되잖아. 이것도 안에 넣어주셔서 40의 제곱이라고 써야 된다고. 오케이? 되니? 그럼 나 이거 한 방에 이제 쫙 합쳐볼게. 더하기는 곱한다 했어. 100 곱하기 8이네. 맞아? 그리고 40의 제곱을 나눠? 그냥 40 곱하기 40으로 나눈다고 이렇게 쓸게. 그러면 맞아? 5, 8에 40이니까. 그러면 로그 2에 이거 아래 곱하면 200이지. 2분의 1이지. 이거 몇이야? 아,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장난이고. 이거 몇이에요? 이렇게 내가 써놓은 다음에 뭐 해보라 했어? 거듭 제곱꼴로 되나? 라고 보라 했죠. 얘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마이너스 1이야. 로그 2의 8은 몇이야? 3이지. 이거 2의 세제곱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얘도 2의 마이너스 1로 되니까 마이너스 1이라고요. 지수를 표현한 거잖아. 얘를 얼마나 제곱해야 이게 나와? 라는 뜻이라 했잖아. 맞아요? 그럼 11번 시간 줄 테니까 해볼래요? 봐볼까요? 처음 건 어떻게 나왔어? 로그 3의 6이라고 잘 썼어요. 우리 밑변환 공식 로그 3의 6 더하기 얘 2 로그, 일단 그대로 쓸게 이건 2 로그 3의 2 빼기 3 로그 3의 2라고 쓰면 되지 않을까?
응, 그냥 3 곱하기 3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근데 이거 계산할 때 내가 뭐 하라 했어? 얘네들을 넣어주고 계산해라 라고 한 거야. 그럼 한번 해볼까요? 처음 건 로그 3의 6 그대로지. 두 번째 건 더하기, 그렇죠. 그 다음에 빼기 로그 3의 8이죠. 그러면 얘는 로그 3의 24 나누기 8이니까 3이겠죠. 이거 몇이야? 그렇지. 재밌죠? 이거 나중에 막 함수 그리면 진짜 짜릿해 미쳐요. 아, 이거 못 믿는 거야, 내 말을. 내가 너희한테 거짓말 친 적 있어? 속상하다. 응? 로그 3의 2를 A, 로그 3의 5를 B라고 할 때, 로그 3분의 1의 루트 1000을 A, B로 나타내라. 네. 하기 싫었지, 이거. 이거 그냥 에라이씨 이러고 <laughs> 버렸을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 규칙. 어떻게 하라고? 밑은 똑같이 맞추라고. 맞아? 보기에서 준 게 로그 3에 대한 것들인데, 문제에서 로그 3분의 1이래. 뭐 해야겠어? 밖으로 빼야겠죠. 3의 마이너스 1이잖아, 이거. 밖으로 빼야겠지, 마이너스를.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위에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지? 얘 100이지. 루트 1000은. 그럼 다시 써볼게, 저거를. 로그 3의 마이너스 1제곱에 10의 제곱이죠. 맞니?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2가 튀어나오고 로그 3의 10이라고 할 수 있죠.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그죠? 어? 뭐냐, 이거. 잠깐만. 아, 내가 잘못 썼네요. 미안합니다. 얘가요. 다시 쓸게요. 1000은 10의 세제곱이잖아? 10의 4제곱이라고 했네요. 로그 3의 마이너스 1이고 아래 거는 여기 있는 거는 10의 2분의 3제곱이지. 응. 얘가 10의 세제곱이고 안에가 여기 앞에 2 있잖아. 그지? 항상 내가 이렇게 지수로 표현하는 걸 습관화하라 했죠. 그럼 내가 이거 빠지면 이제 마이너스 2분의 3 로그 3의 10이라고 할 수 있지.
응. 로그 3의 10은 근데요. 우리가 로그 3의 2랑 로그 3의 5를 알잖아. A 더하기 B겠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의 A 더하기 B네. 마이너스 2분의 3A 더하기 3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재밌죠? 아, 우리 재밌어. 응. 어? 아, 돼요? 지금 뒤에 우진이, 와, 나 진짜 하고 싶어 미친 저 표정 안 보여? 와, 진짜 혼자 재밌는 거하고 너 나빴어 이런 표정 지금 안 보이나? 이게 아니었다고? 그죠? 두 양수 A, B에 대해서 지금 뭐야, 그게? 로그 A의 3이 8이고 로그 B의 9가 30이야. 내가 뭐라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밑을 맞추자고요. 오케이? 응. 그럼 어떻게 할래? 이거 방법은 너 마음이야. 밑 변환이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둘은 첫 번째 생각 아이디어. 둘은 A랑 B 어떻게 맞추지? 근데 3이랑 9? 얘는 맞출만 해 보이는데? 이 처음 거를 로그 3의 A분의 1을 8이라고 하자. 두 번째 거는 로그 3의 B를 32라고 하자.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맞아? 그러면 로그 3의 A는 8분의 1이고 로그 3의 B는 16분의 1이네? 근데 여기서 뭐 물어봤어? 로그 A의 B, 근데 얘는 실은 로그 3의 A분의 로그 3의 B네? 로그 3의 A는 8분의 1이고 얘는 16분의 1이네? 2분의 1이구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그죠? 대박이지. 되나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아, 네네. 적을 게 많을 때이긴 하지. 나 2학년 애들한테 여기가 제일 재밌지 않냐니까 걔 정색 빨고 나갔어. 약간 씩 웃다가, 얘기하다 보면서 웃다가, 야, 이거, 그래도 이게 제일 재밌지 않아? 이러고 갔어. 나만 재밌었다고? 다 적었어? 다 적었으면 말해요. 어. 근데 지금은 내가 3으로 맞췄는데, 실은 얘를 어떻게도 맞출 수 있냐면, A로도 맞출 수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로그 A의 3은 8이고, 얘 문제에서도 로그 A로 물어봤지. 얘를 A로 맞추는 거야, 두 번째 거를. 로그 B의 9를 로그 A의 B분의 로그 A의 9라고 맞추는 거예요. 얘 뭔데? 로그 A의 9는 2 로그 A의 3이잖아. 3의 제곱이니까 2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맞아? 어떤 거야? 로그 B의 9, 요거. 요거요. 그러면 내가 이거 다시 쓰면 로그 A의 B분의, 근데 로그 A의 3은 8이잖아. 16이지. 로그 이놈이 8이잖아. 16이지. 얘가 몇인 거야? 32인 거야. 얘 2분의 1일 수밖에 없어, 이거. 그러니까 이제 시점의 차이인 거야, 이게. 되나요? 오케이? 어때요? 뭘 하든 너 맘이야. 근데 이제 너가 이제 보는 거에 대한 차이다. 뭐 이 정도로 말할 수 있어. 다 썼어? 아, 그래요? 이거 설명 끝나고 다시 기초 계산 문제 뽑아줄 거니까 그거 풀고 가요. 로그만 좀 줄게. 되냐? 아, 씨. 응. 아마 그래서 얘네 초반에 시작할 때도, 어, 야, 이거 마지막이냐? 아, 오케이.